일월 삼십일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참 선지자입니다. 산상수훈을 마무리하면서 주님이 두 가지를 강조하시는 듯합니다. 먼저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의 중요성입니다. 주의 말씀을 삶의 기초로 삼을 때 가장 귀한 삶이 된다는 가르침이 나옵니다. 또 한 가지 말씀을 십오 절에서 주십니다. 말씀이 중요한 만큼 좋은 말씀 사역자를 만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성도님들, 귀한 말씀 사역자를 만나는 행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따라야 할 참된 사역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우리 사역자가 귀한 말씀 사역자가 되도록 기도하는 마음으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첫째, 오직 주의 말씀을 전하는 자입니다. 귀한 사역자는 듣기 좋은 말보다 오직 주의 말씀을 전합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말씀보다 귀에 듣기 좋은 말에 마음을 빼앗기는 이들이 적지 않다는 경고입니다. 우리 교회 설교자는 오직 주의 말씀을 가감없이 전하는 참된 사역자의 길을 소망합니다.
둘째, 먼저 자신이 말씀을 실천하는 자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한 자들 중에서도 주님이 모르는 자들이 있다고 경고하십니다. 말씀 사역자는 선포 이전에 자신이 먼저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셋째, 오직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 자신이 생명의 말씀입니다. 참된 말씀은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는데 풀어서 읽으면 참된 설교는 우리를 참된 생명이요 말씀이신 예수님께로 인도합니다. 설교자가 빛나는 설교보다 우리 주님이 빛나는 설교가 귀한 설교입니다. 우리 교회 강단을 통해 귀한 생명의 말씀이 늘 선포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